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수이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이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코인 중에 하나죠. 이제 버거코인으로서 굉장히 언론에도 오르락내리락 하다 보니까 다른 알트코인들 그래도 한 번씩 좀 펌핑을 주는 시점에도 아직까지 그냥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수이가 지금 현재 좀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시점에 과연 현재 수이 기존 상장된 시점과 그 다음에 이 구간들에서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좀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이 같은 경우에 지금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그냥 지금의 추세로 봤을 때는 우상향 패턴으로 파동 그리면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지만, 단순히 이렇게 확인하신 게 아니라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보면 지금 수이 같은 경우에는 낮은 프레임의 차트에서는 크게 일관성 있는 패턴 나오지 않았고, 현재 거래량이 터지는 이 시점에 나와 있는 이 구간에 과연 여기서 어떻게 방향성을 잡고 갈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피보나치 수열로 일단 기존의 저점 구간과 고점 구간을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 현재 피보나치 수열 같은 경우에는 50%에서 60% 사이까지 일단은 조정폭이 나오고 난 이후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신 것처럼 수이 같은 경우에는 50% 구간까지의 조정폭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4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조정 이후에 양봉 캔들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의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1차 저항 구간을 뚫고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대신에 한 번 더 낮은 프레임의 차트로 좀 확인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죠. 그래서 낮은 프레임 1시간 봉 차트로 일단 또 확인해 보게 되면 여기서도 일단 피보나치 수열로 여러분들 좀 체크를 했을 때 저점 구간과 고점 구간을 또 연결했을 때 기존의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50%대까지만 조정 이후에 아직까지 지금 현재 움직임이 없었지만 1시간 차트로 봤을 때는 이미 60%대 구간까지 밀리고 여기서 지금 현재 양봉 캔들이 나왔다라고 보십니다. 그렇다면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이 구간에서 3번 정도의 양봉 캔들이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4시간 봉에서도 충분히 이런 양봉 캔들이 나와서 상승을 주도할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자, 피보나치 수열 같은 경우에는 50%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0%에서 60% 구간까지의 조정폭 이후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설명할 수 있는 매매 패턴이다 보니까 현재 수위로서는 그동안의 버거코인이라고 하는 오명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를 하고 있다 보니 다시 한번 지금 여기서 펌핑을 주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지금 현재 1시간 봉 기준으로 여기서 양봉 캔들이 계속 나왔다라고 하면 4시간 봉에서도 분명히 그 이후에 이런 양봉 캔들이 나올 것이고, 자, 그리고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현재 이 구간에서 밑꼬리 달고 지금 현재 조정이 끝난 시점이고 그 다음에 양봉 캔들이 나왔다, 모멘텀 gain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저항 구간을 뚫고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 차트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이 구간에서 4시간 봉 모멘텀 캔들 나왔을 때 기존의 1차 저항 구간 뚫고 분명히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수익 같이 공략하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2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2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서스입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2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1월 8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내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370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10월 달에 폴리메시, 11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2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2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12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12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